어, 오늘 마하나임 선교회 서울역 어, 전도 처음 나왔습니다. 서울역에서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전도할 예정입니다. 오늘 겨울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. 어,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그리고 나이 든 분들이 주로 많아요. 젊은 사람과 나이 든 분들은 아무래도 운전을 음, 중년들보다 덜 하는지 그렇게 눈에 보입니다. 가족 단위로 나온 분들도 있고요. 아, 이곳에서 큰 소리로 마이크로 전도를 하면 어, 쫓겨납니다. 공공장소에서 요즘에 전도를 큰 마이크 잡고 크게 여러 명 가서 하면 쫓겨나니까 이곳에서는 살살 이제 어, 전도지를 주면서 일대일로 어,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어, 전도 방식을 택해야 될 것 같고, 어, 이곳을 또 내려가면 저기 서울역 광장이 있는데 저 밖에서는 전도를 에, 마이크 잡고 해도 됩니다. 거기서는 마이크를 잡고 버스킹도 하고 어, 복음도 선포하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. 자, 오늘 지금 처음 시작할 때는 이 안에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이제 시작 오픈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와 또 우리 또 사진 찍어주시는 분 한 분 나왔는데요. 어, 이곳에서 처음 시작하는 것인 만큼 예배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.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 나 같은 죄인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아고 광명이 얻었네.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. 이제 곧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. 또 나를 장차
근데 그냥 통풍 있을 수도 있지.
인도해 주시리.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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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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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다 같이.